얘들아, 요 문제를 풀 때 잠깐만 어, 쌤이 어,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이 발문을 볼게. 발문에서 사인 제곱, 코사인 제곱의 합을 어, 값을 어, 곱하라고 했지. 어, 우리가 뭐 통상적인 문제면 사인 값을 구하고 코사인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 음, 그 값이 나올 수 있어. 그치? 어, 근데 가끔은 사인과 코사인보다 중학교 때 배우기를 삼각비라고 배웠죠. 결국에는 어떤 값이 아니라 관계가 나와도 괜찮다. 어, 관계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어, 생각을 하면 좋아요. 음. 왜냐하면 왜 이런 말하면 꼭 뭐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값이 딱 떨어져야 떨어지지 않으면 어, 문자가 계속 남아. 계속 남으면 뭐 한다? 다시 뭐를 더 해야 될 것 같거든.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우리가 충분히 어, 풀어낼 수 있는 어, 구조적인 문제다. 자, 이제 문제를 풀어가자. 비씨하고 씨디가 길이가 같은 A의 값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 다음에 순서, 순서 들어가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뭐하고 있다? 내접한다. 이거 어, 기억해야 돼. 원에 내접한다. 누구? 어. 여기 세타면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 기억해줘야 되지. 자, 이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는 사이에 있는 알파. 에이비 사인 알파가 이 사각형의 어, 넓이다. 이런 것까지 조금 기억해주면 어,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교점을 E라고 했네. 어, 비이의 길이와 이디의 길이가 이 대 일이다. 즉 여기를 내가 쌤이 이케이, K라고 이렇게 써볼게요. 음. 그러면 이 삼각형이 지금 이등변 에이에이 같으니까 여기 동글뱅이, 여기 동글뱅이 이렇게 쓰자. 어? 원주각 빠, 빠뜨릴 수 없지. 사각형은 삼각형이 두 개야. 그치? 원주각 나온다. 원주각 여기 있으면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은 또 여기 있죠. 어? 선생님, 그러면 그러면 누구요? 요 각이 같아. 요 D 각을 봐라. 어, D에 대한 어, 원주각 비씨 있지. 어, 호 비씨 있네. 비씨에 대한 원주각은 또 여기 있지. 아, 각 A를 지금 뭐 하고 있다? E가 각의 이등분선이야 라고 하니까 여기를 내가 또 이 대 일이다 해서 L 이렇게 잡아볼게요. 뭔가 문자가 어, 많아요. 음, 이제 출발. 뭘로 출발할래? 어, 파란색으로 출발하자. 각 에이비씨가 세타라고 했어. 그러면 우리는 자동으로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. 선생님이 어, 강조한 거 기억나나? 어, 코사인 법칙.
코사인 법칙. 코사인 법칙 삼각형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누구? 자, 이러한 거야. 여기가 세타면 요쪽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. 사각형이 나오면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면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공통이죠. 그치? 요 길이가 공통이고 여기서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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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거를 통해서 여기가 세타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가지고 우리가 어, 값을 구할 수 있는 구조. 자, 기억을 합시다. 여기서는 누구? 에이씨가, 에이씨가 공통이에요. 자, 에이씨를 구할 수도 있고, 어? 에이씨를 구할 수도 있고, 코사인 세타도 동시에 구할 수 있는 구조다. 이 문제. 다시 사각형에 내접할 때 누구? 에이씨 길이도 구할 수 있고, 각 코사인 세타도 구할 수 있는 어, 문제입니다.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잘 따라가면 돼. 자, 가보자. 첫 번째 코사인 세타는 이에 A의 이엘, A제곱, 사엘제곱, 마이너스 에이씨제곱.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, 그쵸? 이의 A의 L 따라오고 있나? A제곱, L제곱, 마이너스 에이씨제곱. 그치? 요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지금 우리는 뭐를 구하러 갈 거냐면 어, 에이씨를 구하러 갈 겁니다. 에이씨. 그래서 사인 세타에서 어, 이 사각형 넓이도 어, 구할 수 있고 땡땡땡 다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에이씨 제곱은 음, 에이씨 제곱은 A제곱 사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엘 코사인 세타. 또 아래식을 이용하면 에이씨 제곱은 A제곱 L제곱 마이너스 어, 플러스 에이엘의 코사인 세타. 그래서 자, A제곱 A제곱 사라졌지? 어, 요거 날린다. 어, 그러면 L, L 남네. 그치? L 묶어내면 L 묶어내면 뭐가 된다? L 묶어내면 삼엘 마이너스 삼에이 코사인 세타가 영이야. L의 값이 영이 될 수는 없죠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누구다? A분의 L이다 라고 하는 식 하나 등장을 했어요. 이때 사각형 넓이라고 했잖아. 어, 사각형 넓이는 뭐? 음, 됐네. 됐어요, 됐어. 자, 사각형 넓이가 지금 얼마라고 했느냐 하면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얼마이다? 사분의 삼 루트 삼 에이 제곱이라고 했지. 이 식을 볼래? 자, 봐라. 요거 에이비씨 보이나? 에이씨 길이 곱하기 에이비 길이, 그치? 곱하기 각점, 사인점, 그치? 또 에이씨디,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의 어, 사인 점 이렇게 하면 사인 점 크기 똑같지? 에이씨 길이 공통이지. 길이가 이엘 대 엘이니까 넓이 비도 이 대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에이비씨 넓이에, 그치? 에이비씨 넓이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에 몇 배다? 어, 이분의 삼 배가 되더라. 됐습니까? 그래서 이분의 일 하기를 이에이 하나, 어, 그죠? 어, A 곱하기 세타를 이용해야 되니까 A 곱하기 이엘의 어, 사인 세타에 곱하기 이분의 삼 배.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에이엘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사인 세타 어, 뭐 가보지 뭐. 여기서 에이엘 했고 A와 L의 관계 하면 사분의 어, 여기서 사인 세타는 뭘까요? 아, 뭐 잘 안 보여. 어, 해서 이 나뉘고, 자, 여기 이, 이 빠지고, 그러면 사인 세타는 에이엘이, 그치? 분모로 오겠지. 에이엘. 그리고, 어, 됐네. 그래서 사엘에, 있네요. 어, 사엘에 쭉쭉 해서 루트 삼의 A 요렇게 되겠네. 루트 삼의 A. 그치? 어. 코사인 세타는 A분의 L, 사인 세타는 사엘분의 루트 삼에이. 그치? 그러면 사인 세타 제곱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은 십육 엘 제곱에 삼에이 제곱, A 제곱 L 제곱 해서 십육분의 삼이다. 음, 보입니까? 그래서 답이 나온다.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이 지금 뭘로? 어떤 A와 L의 관계, 즉 길이와 길이의 관계로 이렇게 표현했을 때 굳이 그 A하고 L의 값을 구하지 않아도 어, 괜찮다.